공간도 협소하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 냄새도 나고.
좀 어떤 부분이 제일 개선되었으면 좋겠다 생각.
모든 부분이 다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는 소속은 수성소방서인데 출동은 동부소방서 쪽으로 출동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지역이 중간 요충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타 센터보다 출동이 한 2배 정도 더 많은 경우입니다.
주방 냉장고도 그렇고 첫째 싱크대. 싱크대가 안에 뭐 전부 다 좀 연도가 오래되고 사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좀 허술한 점도 많아요. 싱크대 요즘 아파트식으로 좀 깔끔하게 바뀌었으면 참 좋죠. 수납 공간도 많으면 좋고. 가스레인지는 뭐 요즘 아파트전 3구짜리나 이런 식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음.
싱크대는 조금 크게 돌았으면 좋겠고. 주방기구로 하면 한샘이라고 이름이 나가 있잖아요. 그랬어.
식탁이라든지 냉장고라든지 안에 수납장이라든지 공간도 협소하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 냄새도 나고 그리고 청결 문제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걸 새로운 것을 교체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런 데는 안 돼요. 조금 여러 개로
할 수는 있어요.
그럼 요 냉장고 요 지금 주세 쪽으로 옮기겠죠. 그러면 이제 일하기가 굉장히 용산이 수월하죠.
제가 지금 가장 중점적으로 두는 건 무엇보다도 효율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일하시는 조리사님이 굉장히 만족할 수 있도록, 그리고 소방관님들께서도 가장 만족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건물 자체가 샌드위치 판넬에 상당히 노후화된 건물이었는데요. 일단 안에 내부 구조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문 위치는 기존이 이 문이 아니었습니다. 레이아웃을 잡다 보니까 이쪽으로 문을 내는 게 지금 현재 구조상 최적의 동선이라 판단돼서 문 위치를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냉장고 원래는 전에는 여기저기 좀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자체를 한 곳으로 배치를 했고요. 동선이 좀 더 간편한 게 좋겠죠. 키 큰 장을 넣어서 한 번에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일자 주방이라서 상당히 조리를 하는 공간이 좁았습니다. 조리 공간을 넓게 뺐고요. 대용량 요리를 조리하고 가스 쿡탑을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좀 더 환기에 신경을 써서 제가 90cm짜리 후드로 선택을 해서 지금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지금 키친 판넬을 여기까지 설계한 이유가 업소용 지금 쿡탑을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에 맞춰서 좀 더 빼고 그래서 안전하게 설계를 했습니다. 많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거리고 관리적 측면에서 좀 용이하기 위해서 직시공팀에서 루바 작업이 좀 더 효율적일 것 같고 쓰는데 좀 더 적합하다고 판단이 돼서 루바 작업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옛날 구조 방식은 일자밖에 안 돼가지고 모든 조리대가 복잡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거 이제 기역자로 디귿자로 이런 식으로 해놔놔 너무 제가 조리대 하기가 수월해요. 수월하고 너무 깔끔하고 조리하는데도 아무래도 새 집에 왔다는 결론으로 기분도 좋고 채워놔도 깔끔하니까 보람도 있고 그래요. 들어오면 새 집에 오는 기분. 또 언제 어느 시에 불릴지 모르니까 최대한 이제 그 직원들 입장에 맞춰가지고 음식을 많이 해줍니다. 환경이 이렇게 개선되고 나니까 더더욱 업이 돼가지고 직원들한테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고 그렇습니다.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일단 분위기 자체가 화사해진 분위기가 나가 좋고요. 일단 깨끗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청결해진 것 같고.
밥 먹을 때 그냥 이게 밥만 이제 먹는다고 좀 이렇게 집중을 했다면은 지금 식당이 바뀌니까 분위기도 조금 이제 많이 바뀌었고 직원들하고도 대화도 조금 늘어나고 그리고 밥 먹을 때도 맛이 좀 더 있어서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주방 바뀌고 깨끗한 환경에서 밥 먹으니까 밥맛도 좋고 한샘한테 참 감사한 기분이 듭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배선 노출, 기존에는 주거 형태에서는 배선 노출이 없거든요. 사실 뭐 그 샌드위치 판넬로 집이 지어져 있다 보니까 배선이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변수가 되게 컸었고요. 한샘 시공팀에서 바닥부터 벽체까지 모든 거 이렇게 목 작업부터 시작해서 필름 작업, 바닥 데코 타일 작업 신경을 써주셔서 원만하게 해결됐고 디자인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좀 잘하고 좀 완벽하게 좀 하고자 좀 노력을 많이 했고 자주 와서 현장 체크도 하고, 예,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생명하고 안전을 지켜주시는 분인데 좀 더 안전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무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기원드립니다.
특히 제복공무 소방관들은 출동 갔다 오면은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또 잘 먹어야 더 좋은 시민들 질 좋은 봉사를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 기회에 한샘에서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식당은 소방관들에게 시민들한테 기운을 주는 핵심 장소입니다.
저희 소방관에게 식당이란 재충전의 공간입니다.
저희 소방관들에게 식당이란 심장과 같습니다.
저희 소방관들에게 식당이란 휴식처 같은 공간입니다.